아야.
오늘 간식은 뭐 먹었어?
소보로빵.
소보로빵 먹었어?
소보로빵 또 있다.
소보로빵 뭐라고?
또 있다.
어?
또도 있다.
소보로빵 뭐라고?
또도 있다.
또 줘, 또 줘 그랬어. <laughs> 또 주세요 이렇게 말해야지.
또, 또, 또,
어떻게 말해야 돼?
또, 또, 주세요 거야?
그럼 선생님한테는 상관, 선생님은 어른이잖아.
응.
친구한테는 또 줘 해도 되는데 더 주세요, 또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
친구한테 응 해도 돼?
어, 친구한테는 응 하는 거고 선생님이나 엄마, 아빠나 이모, 삼촌들처럼 어른들한테는 어떻게 대답해야 돼?
응. 네.
맞아.
친구한테 응 해도 돼?
어, 친구한테는 응 해도 돼.
친구한테 응 해도 돼?
어, 형아 누나한테도 응 해도 돼. 그래, 엄마가 강아 수영장에서 엄마도 수영복 입고 같이 강이랑 놀아줄 거라서 강이가 얼굴에 물, 어? 코에 물 들어가고 해도 강이가 안 무서워해도 돼, 알겠지? 엄마가 지켜줄 거니까.
네. 엄마가 지켜줄 거야?
어.
고마워요.
고마워. 아니야, 강이 당연히 엄마가 다 지켜주지, 우리 강이는.
고마워요.
응, 그렇게 말해줘서 엄마가 더 고마워.
고마워요.
어.
아이가 고마워요.
<laughs> 강이 코 잘 자.